차로 포를 잡습니다. 왕이 올라왔을 때 포장을 부르고요. 마가 올라왔는데 마가 이렇게 피하면서 포장이 차를 잡겠다 할 수 있지만 마가 말을 잡기 때문에 안 됩니다. 그래서 포로 말을 잡고요. 돌아옵니다. 포장을 부르어서 옆으로 갔을 때 차가 올라갑니다. 차가 말을 잡으면요, 장군의 외통수입니다. 못 잡고요. 병이 와서 이렇게 갑니다. 마장을 부르고요. 이때 이쪽으로 가면은 외통수고요. 천궁을 하면 옆으로 갈 때 포장에 차가 와야 됩니다. 그렇다고 해도 외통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갈 곳은 여긴데 이쪽으로 가니까 마장의 외통수로 끝이 납니다. 포장 때문에 못 들어옵니다.